제대로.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아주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2020년도 9월 30일 수요일 날 우리 신도림역 전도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임선자 강도사님 이렇게 나오셨고, 전도지도 아주 오늘 지난 때보다도 아주 갑절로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저기도 있어요.
아, 여기 있다. 우리 김경림 우리 목사님도 수세미까지, 수세미 전도 물품까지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수세미 전도
그리고
이렇게 이런 전도지도 있고요.
이렇게 예,
이거는 연예인 간증을 올린 전도지도 있습니다.
여기 태진아 같아요.
예. 네. 저도 이거 읽어보고 태진아 씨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지 알게 됐어요.
그래요. 예, 예, 그래요.
굉장히 감동적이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요. 그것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우리 김태희 집사님 오늘도 이렇게 빠짐없이 나오셨는데, 오늘 이렇게 하나는 뭘 들고 있는데 자유시간이라는 것을 갖고 하는데, 그 뭡니까 그게?
네, 초콜릿이요.
아, 초콜릿. 그 왜 갖고 왔습니까?
네. 그거 오늘 같이 전도하신 분들도 나눠 드시고 또 필요하신 분들 전도하다가도 좀 나눠 드리려고.
예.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우관순, 우리 집사님 또 빠짐없이 이렇게 오늘도 오셨고, 우관순 집사님의 어머니 우리 임순희 이 권사님도 오셨습니다. 우리 김경림 우리 목사님 오늘도 빠짐없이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오늘 여기 전도팀에 보니까 임자, 임순희, 임선자, 임씨끼리 또 만나게 되십니다. 우리의 님은, 우리의 영원한 님은 주님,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먼저 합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을 감사하고 전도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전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이 전도, 예수님의 지상명령 전도, 예수님의 최후의 유언인 이 전도, 하나님 전도는 신앙의 부분이 아니라 신앙의 전부인 것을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아버지 전도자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전도자로 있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때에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아버지 전도자로 아버지 수 있도록 저희 성령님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능력을
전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이렇게 전도할 수 있는 저희들에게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건강 주신 것을 감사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케 도와주신 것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모든 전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크고 강하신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과 말씀, 지혜로 충만케 도와주시기를 원하며 아버지, 어떠한 상황, 어떠한 사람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마스크와 함께 전도지 그리고 간증지가 뿌려질 것이고 전도 피켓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꼭 읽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 전도 피켓을 볼 때마다 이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구나, 이거는 성경에 예언된 것이구나, 이것은 세상의 종말이 가까이 왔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떠나 살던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아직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도 성경대로 모든 역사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전도는 핍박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 전도자들이 인지하게 도와주시고 어떠한 핍박, 어떠한 박해를 당한다 할지라도 놀라지 않게 도와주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우리가 오늘도 온전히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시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김경림 목사님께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날씨 속에 저희들 불러주셔서 오늘 또 아버지 전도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시고 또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주의 말씀대로 아버지 순종하여 이 자리에 왔사오니 주님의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꼭 좋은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하셨님, 귀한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전도지를 받아들이는 영혼들 아버지 말씀을 받아듣고 순종하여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함을 얻는 영생들이 오늘 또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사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께서 끝까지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사 아버지 주님을 사랑한 뜨거운 불타는 마음이 계속 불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